안녕하세요, Charoro입니다. 오늘도 수면제 같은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은 장난이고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추가로 지난 영상에 Super Thanks를 보내주신 장광남님 감사합니다. Super Thanks는 영상의 이 버튼을 통해 댓글로 후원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후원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없지만 영상으로 작게나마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11월 2주차 티어 지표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 지표는 지난 한 주간의 경기 결과를 반영합니다. 지난주에는 밸런스 업데이트가 있었기 때문에 요 등락폭은 2주 전과 비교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번 주는 지난 일주일 동안 유나이트에 아무런 업데이트가 없었기 때문에 현재 메타를 굉장히 잘 표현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번 주는 특이점만 짧게 설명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원하는 포켓몬을 보고 싶으시면 영상의 뒷부분을 확인해주세요. 먼저 포켓몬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출시한 조로아크는 지난주 대비 상승하여 2등급을 받았습니다. 조로아크가 지난주에 무료로 풀렸고 픽률이 전반적으로 높아졌음에도 상승했다는 것은 성능이 괜찮다고 볼 수 있는데 그렇다고 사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 적당한 밸런스네요. 기술은 무조건 깜짝배기 쓰시면 됩니다. 이상의 꽃이 상향을 받고 최상위로 올라왔습니다. 무조건 기가드레인 꽃잎 댄스 찍으시면 됩니다. 팬텀은 기술 거리가 짧아지고 특공 너프를 받아서 이번 주에는 2등급씩 하락했습니다. 성능이 하락해서 팬텀 자체의 픽률이 낮아진 것도 원인이 있는데요. 얼마 전까지는 꿈먹기와 병첨 픽률이 비슷했는데 꿈먹기가 2배 이상으로 많아진 것도 두드러지네요. 요즘에 만통 조로아크를 상대하기 위해서 꿈먹기가 압도적으로 유리해서 그런 게 아닐까 싶네요. 마릴리의 등급이 전반적으로 하락했습니다. 기존에는 팬텀이나 앱솔 같은 애들 상대하기가 좋았는데 요즘에는 조로아크나 이상의 꽃으로 메타가 바뀐 게 원인이지 않을까 싶네요. 사이코쇼크 EV도 소폭 상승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앱솔과 팬텀이 잘 등장하지 않는 게 원인이지 않을까. 가디안도 등락폭을 보면 소폭 상승을 했죠. 마찬가지로 팬텀과 앱솔의 픽률이 낮아진 게 원인일 것 같네요. 앱솔의 등급이 전반적으로 하락했습니다. 최근에 공격력 너프와 기습 사거리 너프를 받았죠. 팬텀과 앱솔은 성능이 너프된 것도 있겠는데 조로아크의 픽률의 상승에 의해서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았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네요.
공격력 상승을 받은 한카도 많은 상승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충분히 쓸만한 픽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암펠리스도 유나이트 기술이 상향되어 소폭 상승했지만 아직까지는 약간 애매한 모습? 필가가 최근에 초반에 사용하는 기술과 성스러운 칼 너프를 받고 전반적으로 하락한 모습입니다. 달코키는 트로피컬 킥 너프로 하락을 하긴 했지만 그래스 슬라이더 조합이 떠오르고 있네요. 백손모카가 지난주에 상향을 받고 굉장히 많은 등급을 상승했습니다. 모카포차만 찍지 않으면 됩니다. 이제 티어 지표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색깔로 표시해 놓은 곳은 그 포켓몬이 등장하는 가장 높은 순위입니다. 지금 마임맨은 여전히 1등인 상태인데 예전보다 지표는 하락한 모습입니다. OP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OP가 없습니다. 이상의 꽃은 떡상에서 현재 2등, 뮤도 마찬가지로 너프를 받아서 지표는 하락했고 이상의 꽃에게 2등을 내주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굉장히 좋은 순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임맨이 좀 끈질긴 것 같은데 파워스왑이 너프됐다고 배리어를 쓰는 마임맨이 5등까지 올라오게 되었네요. 다음 너프는 염동력 데미지 너프가 아닐까 싶네요. 두트리오는 너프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은 것 같고요. 백손모카는 6등과 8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팀과 상대의 조합에 맞춰서 꽃가루 경단을 찍을지 아니면 그래스 믹서를 찍을지 결정하면 될 것 같네요. 조로아크는 7등, 그리고 영원히 풀리지 않는 의문인 두랄루도는 맨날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이가 없을 수도 있지만 사이코키네시스 마임맨이 또 있네요. 이게 승률도 괜찮은 편이고 마임맨 자체의 픽률이 높아서 상위권에 올라온 상태네요. 여기까지 11월 2주차 티어 지표를 알아봤습니다. 나머지 순위는 영상의 뒤쪽을 참고해주세요. 그 전에 끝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이 티어 지표는 다른 티어 지표보다 퀄리티가 좋은 만큼 노가다가 필요한 데이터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노가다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